안녕하세요. kcon입니다. 무빙이 드디어 20부의 화려한 피날레를 마쳤습니다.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많은 의미와 가능성을 보여준 시리즈였습니다. 강풀의 웹툰을 영화나 드라마화 한 작품은 많았지만 작가가 초기 각본 작업에 참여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작가가 각본 작업에 참여하면서 웹툰에서 표현하지 못했던 서사와 미처 다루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첨가하게 해서 완성도를 높인 것 그 자체가 드라마 성공의 한 요인이었습니다. 앞으로 나오게 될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 작품에서도 이런 사례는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드라마는 반대편 악당으로 나오는 부기력자들에게도 그들에 맞는 서사를 입혔습니다. 이것 또한 인간 중심의 드라마 주제에 맞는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성공 요인 중 또 하나는 디즈니가 선택한 대규모의 투자였습니다. 비록 홍보 마케팅에 있어서 미흡한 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투자로 극의 완성도를 끌어올리고 원작의 맛을 살리는데 충실할 수 있게 했죠. 특히 무빙은 슈퍼히어로의 능력을 시청자들에게 어떻게 실현시키는가가 주관심사였습니다. 무빙이 제작된다고 했을 때 히어로들의 능력이 잘 표현될까 걱정하거나 무시하던 여론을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디즈니의 적극적인 투자로 드라마는 마블에 비견될 만큼의 완성도를 이끌어냈습니다. 배우들의 연기도 드라마를 더 풍성하게 해줬습니다. 특히 한효주, 조인성, 류승룡 등 대배우들의 탄탄한 연기에 고등학교 3인방 고윤정, 이정하, 김도훈도 시리즈의 풋풋함을 더했죠. 거기에 류승범, 문성근의 일품 악역도 드라마의 긴장감을 배가시키고 히어로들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게임에 이어 매우 한국적인 소재가 세계 시장에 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이외에도 무빙에 대해 할 얘기는 많지만 차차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마이 드라마 리스트에 올라와 있는 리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의 유지와 운영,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즌2가 꼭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모두들 해피엔딩 감사해요. 맙소사. 이렇게 완벽한 스토리 라인으로 촘촘하게 짜여진 결말은 무엇입니까? 여러 각도에서 조율하고 촘촘히 짜여진 최고의 결말 중 하나였습니다. 게다가 시즌2의 맛보기를 보여준 내용은 정말 대단합니다. 이제 두 번째 시즌이 너무 기다려집니다. 봉석이 희수한테 너는 그래도 인간이고 내가 좋아하는 인간이야 라고. 저 귀염둥이도 아빠를 닮아간다. 그들은 확실히 두 번째 시즌으로 갈 수 있다는 결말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가 얼마나 호평을 받았는지 보면 가능성은 확실히 높아요.
무빙은 지금까지 만들어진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정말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창의적인 생각을 가진 강풀, 자신의 유니버스를 더 많이 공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기뻐요. 김영탁과 강훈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처음 암시했던 대로 타이밍을 전개할 것인지 아니면 무빙의 후속작인 브릿지로 건너뛸 것인지 궁금해요. 이제 끝났으니 이 작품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의 상위권에 올랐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조인성의 출연 시간이 매우 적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두식의 가족이 재회해서 좋아요. 이 드라마는 10점 만점에 20점이야. 느린 시작, 환상적인 중간 에피소드, 훌륭한 마무리. 전반적으로 매우 즐겁습니다. 엔딩 크레딧. 10점 만점에 100점 시즌2 제발 부탁해요. 맹세컨대 역대 최고의 한국 드라마야. 어떤 한국 드라마도 이 드라마에 가깝지 않아. 맹세해. 무빙은 모든 슈퍼히어로 영화와 TV쇼를 능가합니다. 저는 뼛속까지 마블 팬이지만 무빙은 모든 MCU TV쇼보다 나았습니다. 3화를 한꺼번에 다 봤다. 이 마지막 3화는 내 인생에서 본 컨텐츠 중 최고다. 씬마다 주는 감동 잊을 수 없다. 명작 중의 명작이다. 미안 데어데블. 지난 6년 동안 너한테 빠졌었지만 이제 난 못해. 무빙은 모든 면에서 너를 이겼어. 역사상 최고의 슈퍼히어로야. 아무것도 내 마음을 바꿀 수 없어. 완벽한 드라마의 완벽한 결말이었습니다. 두 번째 시즌에 대한 희망을 담은 완전한 결말. 지금까지 2023년 최고의 드라마였습니다. 무빙은 말 그대로 5년에 한 번씩 나오는 아주 훌륭하고 희귀한 TV 시리즈입니다. 시리즈가 매우 놀라운 걸작이기 때문에 리뷰를 쓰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무빙이 주제와 줄거리의 일부를 복사해서 붙여넣는 재활용 드라마일 거라고 생각해서 별로 기대하지 않았지만 제 착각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멋진 드라마를 만들어주신 웹툰 원작자 강풀 선생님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말로 제대로 설명할 방법조차 없을 정도로 정말 놀랍습니다. 이야기는 절대적으로 10점 만점입니다. 고등학생들의 이야기를 빌드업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천천히 그러나 완벽하게 부모의 역사를 보여주고, 클라이막스에 이르기까지 두 가지를 결합하여 무빙을 시작하는 방식을 생각한 제작자가 너무나 훌륭합니다.
게다가 등장하는 캐릭터 하나하나에 들이는 세심한 노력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주인공이든 조연이든 능력이 있든 없든 그들은 모두 이야기에 독특한 개성과 서사를 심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드라마였기 때문에 무빙을 보는 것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지루하지 않고 다시 볼 수 있는 시리즈이기 때문에 나는 다시 시청할 것입니다. 아니, 여러 번. 드라마는 정말 놀라운 명작이고 대부분의 드라마가 할 수 없는 일을 무빙 스태프와 배우들이 해냈습니다. 정말 잘 만들었고 훌륭한 시리즈입니다. 너무나 찬사들이라 리뷰를 살펴볼 때 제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였습니다. 무빙 마지막 3화의 강렬한 이미지가 인상 깊은 모양입니다. 결말도 해피엔딩과 시즌2의 서막을 알리는 내용으로 다음 시즌의 기대감을 한층 높였고요. 20화의 마지막 10분 정도는 브릿지의 초반 장면입니다. 이후 민 실장이 죽고 새로운 실장이 오는 건 어디에도 없는 내용입니다. 해외 시청자들도 다음 시즌을 애타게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디즈니가 계속 시즌을 이어갈지 아니면 다른 플랫폼을 택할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무빙이 한국형 슈퍼히어로의 전세계 정복을 위한 발판이 되었으니 후속작들이 계속 나와서 이 기세를 몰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곳의 리뷰들도 계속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초인 같은 힘을 주세요. 더 알찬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